다음 등장할 분은 누굴까요? 두 번째 손님 만나볼까요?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조명가게를 지키는 미스테리한 사장 원영역의 주지훈 배우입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예의 바르게 인사를 마쳤고요. 포토타임 시작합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정면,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주지훈 배우 조명가게 사장님답게 본인을 조명으로 좀 만들어 볼까요? 자, 네. 왼쪽 밝혀주시기 바랍니다. 오른쪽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주지훈 배우 조명가게 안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.